안녕하세요. 오늘도 감사한 새날입니다. 오늘은 이제 디모데후서 3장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는 바울서신, 성경에 실려져 있는 바울서신 중에 제일 마지막에 씌어진, 그리고 또 이 서신서를 쓴 이후에 그 다음 해에 아마 순교를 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디모데후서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생을 마감하면서 여러 가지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가장 사랑하는 제자 같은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중요한 내용들을 담아서 보내고 있는 중인데, 오늘 이제 이게 4장까지 있기 때문에 4장에는 개인적인 내용들이나 끝인사가 들어있고 정말 중요한 마지막 그 가르침은 3장에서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본인의 이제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하면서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이렇게 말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말세라 하면 이 세상의 마지막 때라고 이야기할 텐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언젠가 이 세상의 마지막이 오겠지만 너무나 더 확실한 거는 우리의 개인적인 마지막도 굉장히 가깝다는 것을 늘 생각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사는 사람은 뭔가 허탄한 일에 우리가 시간을 낭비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3장 처음 시작하면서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 이 고통의 내용이 뭔지 쭉 나와 있는데 바울이 말하는 고통의 내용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완전히 다르네요. 이 고통하는 때가 이르는데 그 고통의 내용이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싸우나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이렇게 마지막에 그 고통의 원인이 뭔지 나오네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결국은 나에게 고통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를 우리가 굉장히 깊이 깨달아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봤을 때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이런 것들이 나에게 고통이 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 어떤 그런 독단적인, 독선적인 그런 생각이라고 오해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 안에는 선으로 가득 차 있고 하나님은 항상 옳으신 의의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떠난 우리는, 죄성이 담긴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의 어떤 많은 증상들로서 이런 것들이 쭉 나열된 것들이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해서 결국 나 자신이 고통받는 그런 원인이 된다는 이런 것들이 더 많이 나타날 때 이것이 정말 말세구나 하는 생각을 하는 또 분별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세상에 보면 매일 들려오는 뉴스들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참 안타깝습니다. 그러면서 5절에 보면은 경건이 모양은 있으나 능력은 부인하니, 이렇게 지금 이 서신은 사실은 교회 모든 자들에게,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는 서신이 아니라, 내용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우리에게 하는 이야기잖아요. 경건은 모양이 있으나 능력은 부인하니, 어떠한 말씀이나 여러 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머리로 채워져는 있으나 마음으로 가슴으로 내려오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능력으로 나타나지 않는 이런 모든 상황을 정말 분별해야 되고, 그렇게 매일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자들은 떠나라, 거기서 너가 돌아서라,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6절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일들에 의해서 우리가 유혹을 받을 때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나의 욕심도 거기하고 맞았기 때문에 거기 끌려가고, 결국은 그 욕심에 끌림 받아서 이렇게 사는 자들은 항상 배우고는 있으나 말씀은 매우 배우는 것 같으나 끝까지 그것이 도달해야 될 지점, 진리를 지식, 그래서 구원에까지 이르지는 못한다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다는 그 말이 연결해서 7장에서 연결해서 이해를 해보자면, 매일매일 말씀은 배우나 머리만 남아있고 결국 그것이 내 가슴에 진리로 들어와 있지 않은, 진리로 들어와 있다면 모든 거기서 나오는 성령의 열매들이 맺혀야 될 텐데 그런 모습이 아닌 위에서 나열한 것 같은 그런 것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삶에 있어서. 그래서 우리가 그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굉장히 안타깝지만 또 다른 한쪽 사이드에 보면은 그들 이단에 빠져 있는 자들 마음속에 거기서 말하는 것들과 내 욕심이 맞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계속 머물러 있고 깨닫지 못하고 분별을 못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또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진짜 진정으로 하나님을 찾기를 원하고 매일매일 그것을 간구하고 성경을 정말 탐구하면서 하나님께 그것을 구했을 때 분명히 하나님 그곳에서 빠져나오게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어떤 생각들로 가득 찼느냐에 따라서 정말 이렇게 경고는 있으나 모양만 있고 능력은 없는 자가 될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그 뒤에 보면은 얀네와 8장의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이 자들은 진리를 대적했다고 표현합니다. 모세라는 사람을 대적한 것이 아니라 진리, 결국 진리 대신 하나님을 대적한 내용이 된 건 거죠. 그러니까 모세가 그냥 인간이 아니라 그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분명히 그들은 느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얀네와 얌브레는 많이 알려진 사람은 아니지만 그때 마술을 부리고 하는 어떤 평범하지 않은 사람들인데 그자가 모세를 봤을 때 모세가 평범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걸 벌써 깨달았을 텐데 그 모세에게 대적하여 자기들의 것으로 막 대적하는 것들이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 10가지 재앙이 있고 할 때, 그랬을 때 모세 한 사람을 대적한 것이 아니라 진리를 대적하고 하나님께 대적한 자로 보여지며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 자들은 믿음에 관하여 버림받은 자들이 된다는 거. 그들의 결국은 어떻게 될 건지 우리는 다 알고 있잖아요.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면은 나의 교훈과 하면서 쭉 이야기할 때 디모데는 바울의 삶의 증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10절에 쭉 나오는 내용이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받음과 고난과 또 안디옥과 이고니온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디모데 너가 과연 다 보고 다 알았다. 알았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 가운데서 또한 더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고 그 고난 가운데 내버려 두시지 않고 내가 어떤 마음으로 오래 참고 사랑과 인내를 했는 줄 아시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 건지셨느니라가 그냥 받고 있는 어떤 박해에서 육체적인 것을 건졌다는 의미보다는 그것을 통해서 내가 견딜 수 있는 어떤 용기를 주시고 단단한 소망을 주셨고 그곳에서 더 나아가서는 우리 영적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건져내심을 의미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진짜 참 그리스도인으로 예수 안에서 그 삶을 살고 있다면 당연히 박해가 있는 것이 맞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박해를 받으리라 11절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삶 속에 너무 평안함이 있고 세상 돌아가는 거 보고 같이 생활하는 가운데 아무런 걸림이 없고 아무런 일이 없다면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내가 정말 진리를 내 가슴에 품고 정말 경건의 능력이 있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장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13절에 나옵니다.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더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남을 속이기도 하고 나 자신도 속기도 하여 결국은 그 사람들은 믿음에서 떠나는 자들, 결국 앞으로 가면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 자들이 된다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당부하기를 14절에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러면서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릴 적부터 이 디모데는 할머니와 어머니로부터 이 성경의 가르침을 계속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이 성경을 통해서 교훈을 받아서 결국은 믿음으로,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까지 이르는 지혜가 생긴 것입니다. 디모데가. 그러면서 이 성경은 과연 어떤 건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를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사람이 쓴 것 같으나 하나님의 감동으로 인해서 씌워진 것이고 이것은 교육하기에 굉장히 유익한 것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성경은 계속 우리가 이제 나눈 내용이지만 나 혼자 가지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옆으로 계속해서 번져나가고 퍼져나가야 되는, 확장되어 나가야 되는 그런 생명의 말씀이잖아요. 이것을 계속 교육을 해야 된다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교육의 내용을 보니까 16장에 교훈을 하는 내용이 들어있고 책망을 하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경을 통해서 가르침을 하고 또 잘못된 것을 책망해서 바로 갈 수 있게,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이런 교육을 통해서 어떤 내가 성경적인 지식이 가득 차서 누구한테 자랑할 만한 어떤 그런 자로 가는 데 쓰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여 결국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이런 내용을 합니다. 결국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내 크신 선물로 인해서, 은혜로 인해서 믿음을 정말 선물로 받았잖아요. 그 믿음이 바로 잘 가기 위해서는 바른 교육을 받아야 되겠고, 그 교육을 무엇으로부터 받느냐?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되는 것이고, 그걸 통해서 결국 우리가 교육을 받았을 때, 교육과 책망을 통해서 바른 교육을 받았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일에 동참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자가 된다는 걸 기억을 하시고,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사모하고 진리를 깨달아 가는 것이구나 하는 생각을 한 번 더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오늘 그래서 제가 준비한 찬송은요, 나의 사랑하는 책, 성경책, 이 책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더욱더 이 성경을 사랑하기를 또 다짐하며 이 찬양 같이 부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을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하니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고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아멘. 저는 불신자 집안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 찬양을 부르면서 그런 상상이 되지 않는 모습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아이를 막 결혼을 하고 낳고 키울 때 불신자 집에 또 결혼을 해서 그럴 수 없는 환경 속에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제가 어머니가 되어서 들려줬던 그런 기억도 없음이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 세상의 모든 어머니들, 자녀에게 주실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이 어떤 맛있는 음식과 다른 좋은 환경도 굉장히 중요한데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생명되는 말씀을 가르침이 그 인생의 가장 큰 선물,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그때를 절대 놓치지 마시기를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우리 디모데후서 3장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싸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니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이 마지막 가르침으로 가장 지금 중요하게 지금 전하고 있는 것이 성경을 열심히 배우고 교육하기에 힘쓰고 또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하게 쓰실 수 있는 귀한 그릇으로 능력을 갖추고 준비가 되라는 이런 이야기를 같이 읽었습니다. 오늘도 한순간도 허투게 시간을 버리지 마시고 허튼 생각에 내 마음과 생각을 뺏기지 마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로 이렇게 매일매일 변해가고 준비되는 자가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화이팅!